Welcome to 영어 서원 백운재. 영어 서원 백운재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English for the Soul. 이곳 샌프란시스코 미주 한국일보에 매주 한 편씩 지난 10여 년 연재했던 칼럼인데요. 2019년 1월 30일자 칼럼의 제목은 Cynicism, 견유학파. 개견자가 들어가 있죠. 견유학파. 편안한 모습의 견공 모습이 실려 있네요. English for the Soul. Cynicism, 견유학파. It is not that I am mad. It is only that my head is different from yours. 내가 미쳤다는 게 아니라 다만 내 두뇌가 그대들의 두뇌와는 다르다는 것일 뿐. It's not that I am mad. It's only that my head is different from your heads. 먹을 땐 먹고 잘 땐 자는 말티즈 강아지. 할 일 없이 먹고 자는 어엿한 견공. 지금 책상 옆에 드러누워 늘어지게 낮잠을 즐기는 녀석을 보니 견유학파 생각이 드네요. 구름 잡는 소리로 건뇌를 자극하는 얄팍한 철학이 아니라 거침없이 세상을 비웃으며 감히 개처럼 사는 개똥 철학이 바로 견유학파. 한자로 풀면 개선비학파, 개견 플러스 선비유를 학파라 칭하니 바로 개같은 선비들 학파가 되질 않는가. 머리 굴리며 글줄 써내려가는 인간 바로 곁에서 그저 늘어지게 자고 있는 말티즈, 견유? 남 얘기가 아닙니다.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 디오게네스, 다이오지네스, 그가 바로 견유 중 진짜 견유, 개선비 중 진짜 개선비로서 한껏 키니코스 학파, 견유학파를 세간에 유명하게 만든 장본인.
그저 개같이 살 뿐으로 역사상 저명한 철인 반열에 든 디오게네스. 그저 늘 개처럼 살며 그는 말합니다. 내가 뭐 딱히 미친 게 아니지. 다만 그대들의 두뇌론 이해가 되지 않을 뿐. It's not that I am mad. It's only that my head is different from yours. 내가 미쳤다는 게 아니라 다만 내 두뇌가 그대들의 두뇌와는 다르다는 것일 뿐. If I were not Alexander, then I should wish to be Diogenes. 알렉산더가 아니었다면 디오게네스였길 바라겠네. 바로 다름 아닌 알렉산더 대왕 본인의 탄식. If I were not Alexander, then I should wish to be Diogenes. 세상의 돈과 명예에 철저히 무관심했던 개, 선비, 견유, 디오게네스. 그에게 일부러 찾아온 황제왈. 뭔가 내가 해드릴 게 없겠소. 나무통 속에 드러누운 디오게네스 가라사대 Yes, stand out of my sunlight. 있소. 내 햇빛 가리지 말고 비켜서시오. 벌거벗고 나무 통 속에 살며 그저 개처럼 스스로 자족하는 청빈의 삶을 누렸던 디오게네스. 좋은 말로 견유학파지 그 실상은 세상 사람들이 참고 보아줄 만한 경계를 훨씬 넘었다죠. 거지로 살며 개처럼 떠돌고 주는 대로 먹고 마시며 여기저기 배설해대고 심지어 시장바닥 한가운데서 남들 다 보는데 마스터베이션도 서슴지 않던 그런 광인을 알렉산더 대왕도 존경했더라. 깨친 고승들의 천방지축 무애행이란 것도 정작 디오게네스의 광기에 비하면 그야말로 새발의 피. 키니코스 학파니 견유학파니 말은 그럴듯해도 하는 짓이나 행동거지를 보면 그야말로 개보다 못한 개선비, 개똥 철학꾼들의 모임? 그럼에도 뼈대 있는 철학으로 떡하니 자리매김한 까닭은 장사미사의 두뇌로는 감잡기 어려운 은밀한 덕 때문. It is not that I am mad. It's only that my head is different from yours. 내가 미쳤다는 게 아니라 내 머리하고 당신들 머리하고는 달라요.
흔히 cynicism 하면 그저 냉소주의 정도로 이해하지만 사실 실상 그 비꼬는 냉소의 근저에 도사린 견유주의는 바로 개선비들의 철저한 무착정신, detachment, 그 어느 곳에도 결코 집착하지 않는다는 올곧음, 그리고 언제 어느 상황에서도 결코 구부러지지 않는다는 옹고집. 가볍게 코를 골며 옆에서 곤하게 자는 말티즈 견공을 바라보며 견유학파의 정신을 곱씹어 봅니다. 맞아. 키니코스란 말 자체가 개와 같은 생활, 키니코스 비오스란 뜻에서 유래했다지. 하긴 개처럼 사는 게 그리 쉬운 일이겠는가. 매사에 남새스러워 하는 게 세상살이. 아무나 견유로 살 수는 없는 법. 적어도 우리 집 말티즈 견공 정도라야 견유로 사는 법. 어찌 사람의 뇌로 이해할 수 있으랴. Cheers. 개똥 철학이 결국 형이상학의 정상이다. 그렇게 이 글을 쓸 때 제 옆에서 자고 있던 견공. 사람인 저는 견유학파를 말이나 글로 논한다면 제 옆에서 코골며 자는 말티즈 견공은 진짜 견유학파인 것이죠. 그렇게 영어 서원 백운재, English for the Soul, 이런저런 얘기로 이어지는 것이죠. Cheers.